카카오는 올해 AI 전략을 구체화해 공개했습니다. 정신아 대표가 직접 발표에 나섰는데 특히 이 자리엔 오픈AI 샘 올트먼 최고 경영자도 참석해 카카오와 전격 협력을 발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카카오는 카카오톡 외에 현재 개발 중인 AI 카나나 등의 오픈AI의 최신 기술을 도입해 AI 모델 오케스트레이션 전략을 강화한다는 전략입니다. 자체 개발 중인 언어 모델 외에 오픈AI 모델도 함께 활용하는 등 여러가지 AI 모델을 조화롭게 사용한다는 것인데요. 무엇보다 이용자 편의에 방점을 둔다는 방침입니다. 양사는 AI 기술 협력을 넘어 한국 맞춤형 공동 제품 개발도 추진합니다.
오픈AI는 카카오가 오랜 기간 쌓아온 서비스 역량과 카카오의 서비스의 개발 진행 속도에 맞춰 최적화된 AI 기술을 서비스에 구현할 수 있게 하는 최고의 파트너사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오픈AI의 챗GPT 서비스는 최고의 AI 기술이 서비스로 성공적으로 구현된 사례로 카카오와의 앞으로의 시너지가 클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뉴스토마토 신상민입니다.